할렐루야. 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자, 오늘 디모데전서 우리 5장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디모데전서 특별히 이제 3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교회에 합당한 일꾼들이 세워지는가, 그래서 나는 사역자가 또 교회의 봉사자들이 어떻게 세워지는가, 그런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고, 4장은 특별히 이제 말세에 교회의 어떤 영적인 하락에 대해서, 타락에 대한 그런 침체에 대한 그런 말씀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5절에는 특별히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서신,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사역자들이 어떻게 교회를 이끌어갈까에 대한 사도 바울이 자기의 영적인 아들 또 사도로 세운 디모데에게 어떻게 교회를 이끌어갈 것인가, 그러한 방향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5장에 보면 이제 교회 안에는 다양한 성도들이 있으니까 젊은 사역자였던 디모데에게 어떻게 모든 사람을 합당하게 대해야 되는가, 그 사람을 대하는 그런 방법에 대한 말씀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과 2절에 보니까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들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이 교회 생활에 합당한 어떠한 표준적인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한편적으로 교회는 영적이지만 또 한편적으로 교회는 아주 인간적인 합당한 인성을 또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신성, 하나님에 속한 모습과 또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요소가 우리 안에 있지만 또 우리는 이 땅에서 사람으로 합당한 인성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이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 대해서는 합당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데 사단은 사람이 합당한 인간 생활을 하지 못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인성을 파괴시키는 아주 안 좋은 일들을 많이 하지요. 특별히 우리 디모데전서 4장 같은 경우에는요, 말세에 잘못된 가르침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3절, 4장 3절에 보면 뭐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을 먹지 말라 할 터이다. 어떤 이 미혹의 영과 귀신의 가르침 중에서는 특별히 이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을 먹지 말라. 그러니까 이 정상적인 우리 인간 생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혼이죠. 또 결혼과 기본적으로 먹고 마시는 것은 기본적인 생활을 정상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또 인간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사람을 얻어야 돼.
사람을 얻기 위해서는 합당한 생활이 돼야 되는데, 근데 이 결혼을 금하고 혼인을 금하는 것들은 아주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아주 냉정하게 말하면 특별히 옛날에 이제는 수도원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이 중세 시대에는 수도원이나 이제는 캐톨릭 교회에서는 수녀도 있고, 그래서 이 사제들은 결혼을 못하고 또 이게 수녀들도 결혼을 못하겠죠. 뭐 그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위해서만 산다는 그런 뜻도 있겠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그것이 합당치 않은 것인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정상적인 결혼이 되게 하나님 앞에는 중요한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결혼 생활을 특별한 경우에 뭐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경우를 빼놓고는 정상적인 가정을 갖고 또 우리 자녀를 출산해야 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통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그러니까 혼인을 금하는 이 시대도 요즘에는 너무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이 결혼을 포기하는 그런 요소가 있다고 우리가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것이 얼마나 그 배후에 사단의 역사가 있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그리고 어떤 음식을 먹죠. 우리는 또 정상적으로 너무 과식 과음을 해도 안 되겠지만 정상적인 음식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정상적인 인간 생활이 되게 중요하다. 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디모데에게 말하죠. 교회 안에는 이제 나이가 많으신 남자분들이 있습니다. 뭐 그런 분들을 대할 때도 항상 어른을 대할 때도 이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아버지에 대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로, 또 이 젊은 우리 남자 성도들한테는 또 비슷한 또래에게는 진짜 가족의 한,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가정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서 형제에게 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대해야 된다. 또 교회 안에 나이가 있는 늙은 여자, 표현이 좀 그렇지만 나이가 있으신 우리 여자분들이 성도님이 계신데 그들에게는 어머님한테 대하는 그런 모습으로, 남자에게 대하는 모습, 아버지에게 또 어머니에게 대하는 그런 모습, 또 자매들이 있다 그러면 바로 가정의 자매한테 대하는 그런 모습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래서 2절에 온전히 깨끗한 마음으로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나타나니까 이 여자를 대할 때, 젊은 사람들을 대할 때는 이성적인 그런 마음을 갖고 대하면 안 되고 자매처럼 합당한 모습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성적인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잘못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항상 가정의 형제와 자매의 모습을 갖고 우리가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바로 합당한 교회의 모습이 세워질 수 있다. 디모데는 장로였고 감독이어서 감독. 또 감독이라는 것은 사도죠. 사도로서 교회를 치리하는 자로서, 목회자로서 어떠한 권위가 아니라, 젊었지만 네가 권위로 부리는 게 아니라 아버지를 대하듯 어머니를 대하듯 형제를 대하듯 자매를 대하듯 합당한 모습으로 그러한 인간 생활의 모습을 드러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찌하든 교회를 이끌어갈 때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을 상황마다 또 나이마다 합당하게 대해야 되니까 우리에게 지혜가 얼마나 필요한지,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나타날 것이다. 이런 뜻으로 여기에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이제 3절에 보니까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만 해도요, 초대교회만 해도 이 교회가 어려운 자들, 소외되고 또 나이가 있으신 그러한 성도들도 많았기 때문에 구제 활동에 많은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교회 안에 또 홀로 남고 또 내가 교회를 위해서 작은 봉사에서 충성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교회의 봉사를 위해서 사역을 위해서 헌신한 분들이, 특히 여성들이 뭐 중보 기도나 또 여러 가지 교회의 일들을 도우면서 그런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어떤 구제에 있어서 합당하고 분별을 있는 그러한 의미를 해줄 필요가 있다, 이런 뜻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에 보면 그런 말 써 있어요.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우리가 믿는 자들은 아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릴 필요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에게 의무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합당한 신앙생활 하려면 바로 이 부모를 모시고 부모들에게 이 자녀들은 합당하게 효를 행할 수 있는 가르침이 필요하다. 종종 이게 뭐 유럽이고 옛날 동양 우리 한국 같은 그런 분위기가 옛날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부모들을 이렇게 좀 내팽개치고 잘 교회에서 도와주고 이런 모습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바로 자녀가 있다면 자녀들이 부모님을 잘 공경할 수 있도록 잘 가르쳐서, 그리고 이제 자녀도 없고 홀로 남은 그런 과부나 혼자 된 사람들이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에게 도움을, 참된 도움을 줘야지 그냥 나이가 있다고 다 주는 게 아니라 혹시 자녀가 있는 자들에게는 부모님을 잘 먼저 공경할 수 있도록 효를 가르치는 것이 교회에서 중요하다. 그래야지 교회가 어떤 물질의 부담도 많이 갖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러한 의무를 가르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원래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이 봉사할 때마다 열심히 부지런하게 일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냥 9절 같은 경우에 보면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 왜 그냥 교회 안에 이제 홀로 된 그 여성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많았을 때 그들의 생활이 안 되니까 교회에서 많이 지원과 후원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점점점 그런 분들이 많아지죠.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여러 가지로 어려워지니까 여기에 보면 이제 합당한 어느 선을 그어서 나이도 뭐 우리도 그냥 한국도 그냥 연금이 60세 이상, 뭐 65세 이상 이렇게 나이가 정해지면서 나라에서 이렇게 그동안 부었던 것을 도와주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도 진짜 어려운 자들을 참으로 도울 수 있는 그런 어떤 준비와 계획과 가르침을 줘라, 이런 말씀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60이 덜 되지 아니한 이런 표현도 기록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은 이게 교회 어떤 행정에 대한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교회 안에. 그래서 그런 것을 이 디모데에게 합당하게 가르치고 네가 올바로 해야 될 필요가 있다. 또 13절 같은 경우에는 이런 표현이 있어요. 또 그들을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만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한 말을 하나니. 종종 교회 안에는 어떤 치리할 때 일도 게으르고 진정한 교회의 어떤 사역과 봉사에 참여하지 않으면서 말만 많은 사람들도 많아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잘 가르치고 절제를 시켜야 된다. 그래서 교회에서 봉사할 때 우리는 진짜 참으로 봉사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아주 부지런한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남의 일에 참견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뭐 우리 교회도 이제 좀 그런 의미하고 좀 다르지만 교회도 이제 2017년이 되면서 이 모든 뭐 봉사 부서를 통합을 하고 진짜 우리 뭐 여의 방의 어떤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재조정해서 진짜 필요한 부서들이 일할 수 있는, 그렇지 않으면 그냥 게으르다. 여기서 보면 게으름이라고 그런 표현하는데 남의 일에 참견한다. 그냥 봉사는 하지 않으면서 그냥 말만 많은 사람들 교회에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교회에서 만들어내면 안 된다. 이런 뜻이 많습니다. 어찌하든지 우리는 부지런하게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교회 봉사에 많은 사람을 돕는 일에 참여하는 그런 일꾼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14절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이제는 그 교회 행정에 대해서 하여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그냥 교회 안에 그냥 홀로 된 과부나 여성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막 전쟁도 많았기 때문에요. 그냥 전쟁에 남자들은 많이 죽죠. 그러니까 홀로 된 여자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여성분들이 많이 교회를 오게 되니까 그런 이야기도 많아. 그래서 아, 이제 내가 앞으로는 내가 그냥 하나님을 위해서만 살겠습니다. 내가 이제 기도로 또 교회 일을 작은 일이지만 도우면서 그냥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열심히 살겠다. 그렇게 헌신한 많은 여자분들도 많겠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좋은 어떤 남자나 또 이렇게 만나면 그냥 봉사를 하기로 헌신했다가 그냥 싹 도망가버리고 나가버리고, 그러니까 교회의 어떤 일들이 잘 진행되지 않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아예 14절에 이렇게 표현해요. 젊은이들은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 더 주지 말라니까 실제로 아까 결혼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제가 나눴지만 할 수만 있다면 결혼하는 게 되게 좋다는 그런 뜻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초창기에 그냥 고린도 전서에 보면은 바울이 그런 고백합니다. 지금 과부된 자들에게 나같이 그냥 아예 끝까지 혼자 있는 것이 좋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근데 그냥 디모데 여기에 전서에 보게 되면 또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초창기에 쓰였던 것이 고린도 전서인데 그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서는 이제 과부들에게 권면하기를 아예 재혼이나 시집가서 그냥 자녀를 낳고 키우는 것이 훨씬 더 영적으로 도움될 필요가 있다. 그냥 그렇지 않고 그냥 혼자 남아서 쓸데없는 일에 참여나 하고 간섭이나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영적으로나 교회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예 그럴 바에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살면 뭐 사실 뭐 남들 일 참견할 시간도 별로 없죠. 간섭할 시간도 없고 그런 의미로서 여기에 말씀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역을 할 때 바울처럼 조금은 융통성이 있을 필요가 있다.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꽉 붙잡고 있어야 되지만 어떤 일을 행정을 처리할 때는요 시대적으로 조금 어떤 차이를 둘 필요가 있다. 어떤 기준을 딱 만들어 갖고 율법처럼 이 법을 교회는 지켜야 된다. 이것이 합당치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모든 일에 대해서 진리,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과 우리 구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에 대한 올바른, 교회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빼놓고는 어떤 모든 일에 대해서 좀 융통성을 갖고 이렇게 좀 법도 바뀔 필요 있고 더 수용할 수 있고 또 다른 좀 더 발전 지향적으로 갈 필요가 있다. 이런 뜻도 여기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7절부터는 성도가 아니라 이제 장로에 대한 어떤 치리에 대한 말씀을 쭉 나눠줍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은 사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도 입장에서 하나님의 명을 따라 또 이 디모데도 사도로 세웠어요. 그리고 사도는 또 이 교회를, 에베소 교회 같은 교회를 지킬 수 있도록 또 목회자 장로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교회의 어떤 직분에 이렇게 교회는 두 가지 직분이 있다고 늘 말씀드립니다. 하나는 성경적으로 말하면 장로란 직분이 있고 집사란 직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장로란 직분은 지금으로 말하면 목회자입니다. 교회를 치리하는, 전시간적으로 교회를 관리하고, 왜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자가 있어야죠. 그래서 그런 표현이 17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읽어보니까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을 수고하는 이들에게 더욱 그리 할 것이라. 그러니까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그 이 장로의 기준은 하나님의 교회를 치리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주된 사역자입니다. 보통 목회자를 말하죠. 이런 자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우리 교회도 그냥 목회자, 목사가 있고 사역자들 있지 않습니까? 또 재직이 있고 어떻게 그 사역자들을, 목회자를 관리할 것인가. 왜? 이 사도들이 주로 그런 분들을 세우죠. 사도가 이 장로를 세우고 재직을 세우는 그런 일을 감당했기 때문에 여기 필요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그 목회자들 중에서 특별히 그냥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자들에게 잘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18절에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뭐 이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이 목회자들, 사역자들의 모든 생활을 책임을 잘 져줘야 된다. 온전히 하나님 말씀과 가르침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잘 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합당한 사역과 교회의 치리와 교회의 방향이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교회는 이 목회자들의 모든 어떠한 사역자들의 필요를 공급해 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뜻으로 여기에 강하게 말씀을 쭉 하면서 이제 디모데가 그런 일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실제로 그냥 그 다음에 19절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항상 목회자, 사역자들에 대한 어떠한 고소나 잘못된 일에 대한 어떤 비방들이 많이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그냥 19절 읽어보니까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항상 나는 앞에서 교회를 이끌어가는 사역자나 실제 중요한 재직들은 항상 남들한테 어떤 시기에 또 비방의 대상이 됩니다. 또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만 어떤 실수와 잘못이 되면 거기에 대한 많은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종종 또 마음에 안 들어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로, 아, 우리 목사님은, 우리 장로님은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 어떻게 목사가 그럴 수 있고 장로님이 그럴 수 있어. 이렇게 비방을, 고소가 많이 들어오죠. 그럴 때 여기에 그냥 그런 말씀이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항상 이 적어도 한 사람의 어떠한 증거로 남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해서 안 될 것이다. 그러니까 적어도 몇몇 사람들이 이렇게 진짜, 아, 우리 목사님은, 우리 목회자나 우리 장로님은, 사역자는 이 그 부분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한 사람 이야기가 아니라 몇몇 사람들이 계속 그런 이야기가 있다면 그것을 받아들여서 그것을 징계하고 잘 처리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고발이라는 것은요, 실제로 이렇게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말로만 고발하면 안 되고 어떤 문서적으로 정확하게 이 목회자는, 이 목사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못했고 이렇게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서적으로 해갖고 고발이 되고 이렇게 올라와야지, 그냥 말로만 해서 징계하고 판단해서는 결코 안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회자들, 사역자들의 잘못된 거에 대한 징계를 할 때는 어떠한 모습을 가질 것인가. 그래서 20절에 보니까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하라. 실제로 저는 영적인 인도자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을 때는 또 이렇게 교회 중직, 뭐 장로님이나 뭐 이렇게 안수 집사나 어떤 중직들이 어떤 교회에 대해서 어떤 문제를 잘못했을 때는 그분들은 교회 안에서의 봉사는 좀 공개적이고 많은 사람을 대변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앞에 공식적으로 모든 성도들 앞에서 그것을 꾸짖을 때 꾸짖어야 된다. 개인적으로 해서는 안 될 것이고, 왜? 공개적인 잘못을 했으면 성도들 모든 앞에서 정확하게 잘못을 인정했다면 잘못한 것을 정확하게 징계하고 판단해야 된다. 그래야지 남들도 아, 저러면 안 되는구나, 이러면 문제가 있구나 그러면서 깨닫고 그들 역시 돌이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그래서 이 교회가, 이 시대가 너무나 교회가 그냥 민주주의란 그런 명목하에 교회가 너무나 의견도 많고 또 교회는 뭐 모든 것이 자유하다고 생각해갖고 하고 싶으면 막 하고 그런 요소가 많이 있어졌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랑으로도 이끌어 가져야 되지만 한편적으로 교회는 어떤 영적인 질서가 정확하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선을 넘으면 교회 하나된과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또 문제가 생긴다면 거기에 대해서 엄격한 판단과 징계와 또 공개적인 책망이 있어야 모든 성도들로 합당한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다. 이렇게 젊은 이렇게 목회자들에게 사도 바울이 아주 자세하게 교회 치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21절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하게 말하죠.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어떠한 징계와 고소와 어떠한 문제에 대한 제소가 들어오게 되면 그런 일을 아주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주 하나님 앞에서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너는 편견 없이, 이런 표현하는 편견 없이, 편견 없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일에 대해서 비방과 고소를 한 사람뿐만 아니라 또 비방을 받은 사람 자체에게도 우리가 선입관을 갖지 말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으니까 어떤 고소장이나 문제를 들고 나왔을 때 그 사람 말들만 일방적으로 들어도 안 되고, 또 고소를 당한 사람들만 특이하게 잘못 받아서도 안 되고, 어떤 편도 들지 말고 아주 편견 없이 고소를 한 사람이나 고소를 받은 사람들을 동일한 마음으로 선입감 없이 정확하게 공정하게 불공정하지 않게 사람을 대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이는 목회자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고 마음이 사람들은 다 선입감이 있습니다. 어떤 고소를 이렇게 받아들이면 어떤 문자를 쭉 읽어보면 아, 이 사람이 문제가 있구나. 그냥 아예 그냥 선입감을 딱 이 사람은 이미 틀렸구나, 잘못을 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을 바라봅니다. 그래서는 안 될 거예요. 일단은 어떤 일들이 시간이 지나야 이것이 죄가 되는지, 뒤에 보면 이것이 진짜 아닌지, 이것이 선행이 되는지 다 시간이 지나면 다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하게 판단하지 말라고 여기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견 없이, 그 다음에 불공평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교회 안에서도 서로 서로에게 대해서 이렇게 서로 편견 없이 바라보는 마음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이게 선입감들이 많아요. 선입감이 한번 딱 이렇게 우리 마음에 지켜지면 그것이 거의 안 지워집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러한 모든 것을 편견 없이 또 공정하게 바라보는 그런 시야, 마음들 늘 갖고 사람을 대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저도 종종 이렇게 사역자나 또 제 성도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죠. 아, 목사님, 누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그런 이야기가 들을 때 거의 이렇게 선입감 없이 들려는 그런 마음을 갖고 늘 바라봅니다. 뭐 사람이라 그렇게 잘 안 되겠지만 어쨌든 이런 말씀을 통해서 편견 없이 항상 공정하게 모든 사람을 대하는 그런 태도가 이 목회자, 인도자 입장에서 되게 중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한쪽으로 쏠리게 되고 결국 그 교회의 어려운 당을 짓고 나누어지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다는 표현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실제적으로 뭐 여기에 대한 말씀들이 대부분 뭐 일반적인 성도한테는 해당되지 않아도 우리 사역자들, 목회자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갖고 교육을 많이 받습니다. 22절에 보면 한번 읽어 마지막으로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그러면서 이제 이 디모데에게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라. 이게 나는 교회의 어떠한 사역자로 목회자로 세울 때 나는 목사란 그런 안수를 이 시대는 줍니다. 안수를 주는데 그런 사람을 안수할 때 아무나 안수하면 안 된다. 뭐 지금이야 뭐 기본적인 신학 과정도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이렇게 지방에라 그러죠. 우리 교단에서 지방에서 전도사 인준도 받고 인주 받은 다음에 또 3년이 지나서 목사 고시를 통과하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검증이 된 다음에 안수를 주지만 옛날엔 좀 그렇지 않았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좀 아, 저 사람 괜찮은 것 같아 그래갖고 한번 우리 목회자로 막 함부로 막 세우고, 왜 이 사역자 직분이라는 것이 한번 세워지면 그만두라고 그럴 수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한번 세우면 뭐 집사로 한번 세워지고 장로로 한번 세워지고 목사로 한번 세워지면 끝까지 거의 가기 때문에 한번 세우고 폐할 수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한번 어떤 직분자를 세울 때 아주 조심해서 기도해서 세워라. 저도 이 교회를 쭉 이끌어가면서 선교지나 어떤 재직을 세우죠. 우리 안수 집사를 세우고 예를 들어서 또 어떤 지역장도 세우고 지역장, 그다음에 또 그냥 교회의 가장 중요한 또 장로를 세우고. 그러면 저도 이 인간적인 관점으로 또 그렇게 사람을 보고 아, 사람이 인품도 좋고 이렇게 해갖고 세운 적도 사실 있어요. 기도도 했지만 기도를 하죠 주로. 그런데 그렇게 세우면 대부분 탈이 나고 문제가 생기는 걸 실제로 많이 봐요. 어쩌든지 좀 더 숙고해야 되고 아유 급하게 세워서 안 되고 올해 아예 1년 더 기다려보고 더 검증하고 기다려보고 어떤가 보자. 이렇게 조심스럽게 경솔하지 않게 세워야 나중에 후유증도 없고 열매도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경솔하게 아, 저뭐 좋은 것 같아 한 단면만 보고 결정하다 보면 나중에 그런 분들이 교회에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더 어려움을 갖고 오는 일들을 저도 많이 체험했기 때문에 요즘에는 또 뭐 어느 정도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들면서는 야, 재직을 진짜 잘 서야 되고 또 교회 특별히 교회 목사 사역자를 우리가 훈련시키고 세울 때 좋은 목회자가 들어와야 되고 좋은 장로가 세워져야 진짜 그 교회가 평강이 있고 축복과 열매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런 것들도 많이 배워야 되는데 바로 사도 바울이 그 제자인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쭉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인 하나님의 가정인 하나님의 교회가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지혜와 분별력을 더해 주시고 어찌하든지 좋은 목회자가 세워지고 좋은 우리 교회 재직들이 세워지고 좋은 성도들이 구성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서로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합당한 인성을 가지고 또 모든 나이가 있고 나이가 또 젊은 자들에게 부모님에게 대하는 마음으로 또 형제들에게 대하는 마음으로 일절 순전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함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가정을 이끌어가게 도와주시고 성령이 충만한 말씀이 충만한 교회로 세워주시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